루나메탈 테이블 램프라는 제품, 그냥 뭐 보통 그런 수유등이나 취침등 같은 경우에는 자기 전에 좀 많이 쓰시잖아요. 이제 잠들기 전에 전등 불빛 끄면, 그 형광등 끄면 방이 너무 어두우니까 그래도 좀 은은하게 불빛을 좀 밝히기, 잠들기 전까지 좀 밝히기 위해서 많이들 쓰실 텐데 저도 쓰고 있고요. 쓰고 있지만 또 새로운 제품을 이렇게 뒤지다 보니까 꽤 괜찮은 제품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져와 봤거든요. 비닐은 제가 아까 좀 전에 까서 대충 제품만 이상 있는지 확인을 해본 상태인데 이렇게 생긴 제품이에요. 요걸 왜 가져왔냐면 요 구성이 약간 독특하더라고요. 보시면 밑에는 메탈인데요, 위에는 이렇게 삿갓처럼 생겼습니다. 이걸 제가 왜 가져왔냐면 처음에 전 이게 한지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약간 그 한옥마을 같은 데 가면 있는 그 식당 같은데 밥 먹는 데 보면 옆에다가 이렇게 램프 같은 거 켜놨는데 이렇게 한지 불빛에 비춰가지고 이렇게 주광색이 아니고 주황빛 나는 거 있죠. 백색등 말고 주황빛 나는 그 불빛이 되게 예뻐가지고 그런 건 줄 알고 가져왔는데 만져보니까 이게 한지는 아니고, 네, 이게 재질이 약간 질기더라고요. 근데 겉으로 얼핏 봤을 때는 약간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이거 되게 독특하다 이랬는데 그렇게 독특할 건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생긴 제품인데 그래도 이걸 결합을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 메탈색이랑 요 재질의 조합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사이즈도 되게 아담한데 단지 무선은 아니고 유선이에요. 그래서 무선은 가끔 이게 호불호가 좀 있더라고요. 저는 무선이라서 무조건 좋진 않거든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는데 유선도 괜찮을 때가 있더라고요. 한번 구입하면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냥 고정시켜 놓고 계속 쓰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유선도 괜찮은데 이제 한 번씩 이동을 하면서 뭐 거실에서도 쓰고 방을 옮겨 다니면서 쓸 때도 있잖아요. 왜 취침등을 막 한 집안에서 막 여러 개 구비해 놓고 쓰진 않으니까 그런 의미에서 유선도 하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마침 이게 유선이라 준비를 해와 봤거든요. 근데 요게 약간 귀찮긴 합니다. 보통 그 무선 제품 같은 경우에는 건전지나 그냥 선으로 연결해서 충전하고 전원 버튼 누르면 바로 켰다 껐다 하는 타입인데 요거는 여기에 그 램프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따로 구입을 하셔야 돼요. 요게 솔직히 좀 귀찮긴 하거든요. 근데 일반 그런 그 취침등이나 무드등보다는 조금 더 이게 약간 감성적인 느낌이 들어가지고 요걸 가져와 봤어요. 요거 구입하면 그래도 몇 달은 쓰잖아요. 한번 구입을 해놓고 연결시켜 놓으면 껐다 켰다 정도만 하면 우리가 보통 잘 때 킨다고 하면 한 8시간씩 하루에 써도 최소 뭐 3개월에서 6개월 이상 쓰니까 그렇게 번거롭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요걸 가져와 봤거든요. 그래서 요걸 어떻게 쓰느냐, 선은 당연히 콘센트에다 그냥 꽂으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그냥 전원 버튼이거든요. 이렇게 켜고 끄는 정도의 용도밖에 없어요. 이게 뭐 밝기를 조절하거나 그런 기능은 전혀 없고 그냥 껐다 켰다 정도만 기능을 하는 건데, 여기다가 그 램프 전구를 여기다 끼웁니다. 그리고 이거를 보시면 위에는 좀 깊이 뚫려 있고 밑에 이렇게 동그랗게 여기랑 결합할 수 있게 이렇게 장치가 되어 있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요. 그래서 빈 공간이 위로 가게. 왜냐면 전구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걸 결합하면 이렇게 끼웠을 때 우리가 눈으로 겉에서는 안 보이지만 전구가 한 이만큼 올라올 거란 말이죠. 그래서 요거를 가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이게 지금 그래서 우리가 전구를 직접적으로 눈으로 보면 불빛이 눈이 너무 부시니까 그걸 은은하게 가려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지금 이게 오늘은 제가 전구까지는 준비를 못했어요. 왜냐면 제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한 건데, 나중에 만약 이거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분이 만약에 계시다면 제가 전구까지 구입을 해와서 연결해서 불빛까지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이렇게 구성이라는 것만 알려드리려고 가져왔는데, 전구를 돌려서 결합하고요. 보시면 안에 이렇게 돌릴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요걸 바닥에 놓고 전구를 결합해서 돌린 다음에 요거를 홈에 맞춰서 끼워서 그냥 이렇게 돌려주시면 결합이 돼요. 이게 어느 정도 돌리면 이렇게 결합이 되거든요. 요 상태에서 의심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콘센트 꽂아서 전원 켜고 불빛이 나오게 해서 쓰는 겁니다. 근데 이게 제가 이제 지금 전구까지는 어차피 준비를 못했지만 그 상세 페이지나 뭐 이렇게 제품을 봤을 때 이게 불빛이 이게 지금 약간 투명하거든요. 이게 손이 비칠 거예요. 아마 불빛을 보면 손이 약간 비칠 정도라서 불빛이 강하지 않고 은은하게 비치더라고요. 그래서 전구는 어차피 뭐 색깔이 다양하잖아요. 우리가 취향껏 쓸 수 있겠죠. 그냥 하얀색 뭐 불빛을 쓸 수도 있고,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왜 그 주황 색깔 그 불빛을 뭐라 그러죠? 밝은 거는 주광색이라 그러잖아요. 그 약간 주황빛 그걸 뭐라, 잠시만요. 주백색인가요? 그거 다들 아시죠? 아무튼 그거 그 불빛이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완전 밝은 색깔 이런 형광등 불빛은 아무리 가린다고 해도 그냥 하얀색 불빛밖에 안 나와서 생각보다 방에다 불을 꺼놓고 그걸 켜면 조금 불빛이 좀 강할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잠들기 전까지 그냥 그런 용도로 이거를 쓰는 건데, 제 거에 카톡이 온 건가요? 저거를 제가 네, 편안하게 가겠습니다. 어차피 보는 <laughs> 분들 없을 것 같아서 이거를 내가 안 해놨구나. 아예 무음으로 하면 괜찮겠죠?
네.
이렇게 해서, 아 근데 화면이 너무 지금 하얗게 나오는 거 아닌가? 이게 아 그래요?
멋있.
아니 제품이 정확하게 보시는 분들한테
아니요, 앞에 계시니 그 뭐지?
아 그럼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아 그러네. 네, 그런 느낌인 거죠. 그러니까 계속 얘기를 이어가자면 너무 그 하얀색 밝은 불빛보다는 그 주황 색깔 빛나는 거 있잖아요. 옛날 화장실에나 많이 쓰던 그거를 이걸 키니까 여기에 약간 빛이 어느 정도는 가려지면서 약간 은은하게 불빛이 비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은 여기 조명도 있고 불빛을 켜놔서 그런데 만약에 방에 불을 딱으라고 생각하고 불을 켜면 여기 위로도 불빛이 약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위쪽으로도. 전구를 껴볼 수 있으면 너무 좋죠. 근데 제가 그렇게까지 준비성 있는 사람은 아니고 아시잖아요. 저 라이브 그냥 진짜 급으로 한다라는 거. 요거 약간 TMI이긴 한데 혹시 제 지금 라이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 정말 준비 1도 안 하고 오거든요. 품만 챙겨서 이렇게 확인하고 이렇게 보는 거라서 제 나름의 약간 컨셉이 있어요. 그러니까 준비를 많이 하고 그 제품을 소개하는 엄청 유명한 유튜버들 많으시잖아요. 이 제품에 대한 모든 것을 완벽하게 소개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그런 것보다 그냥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그냥 지금 제품을 뜯어서 보고 느끼는 감정을 그대로 표현해 드리는 컨셉으로 가는 거라 제가 귀찮아서 그런 거 반 있고요. 제가 원래 준비가 그렇게 철저하게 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요거에 대한 정보를 제가 알고 있어도 어디 적어 놓고 읽지 않느나 저 어차피 기억 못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보는 대로 읽는 거예요. 같이 하면 좋죠. 그런 거에 잘 아시는 분 같이 하면 좋고 대표님도 같이 하면 좋고요. 이거 제품명 한번 먼저 짚고 넘어가자면 루나 메탈 테이블 램프고요. 요게 다크 그레이예요. 그래서 아마 이거 다른 색상도 블랙이 있는 걸로 아는데 개인적으로 블랙보다는 요게 낫더라고요. 요 재질이 패브릭입니다. 아, 이제 알았다. 메탈과 패브릭이 만난 거예요. 그래서 이게 패브릭이라서 이게 어느 정도 약간 질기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막 구김이 생기거나 이게 하늘하늘 거리는 느낌은 아니고 빳빳하게 각이 좀 잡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전구를 끼우는 타입이고요. 방금 계시던 분이 나가서 지금 전구를 가지러 간 것 같은데 굳이 필요 없는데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높이가 21, 가로 20에 세로 11인데 이런 규격 자체는 뭐 우리가 수치로 들어도 어차피 잘 모르잖아요. 그냥 요렇게 두고 침대 머리맡이나 저 같은 경우에는 협탁을 예전에 쓰다가 지금은 안 쓰는데 협탁 같은 데다 이렇게 올려두고 키면 딱 좋을 만한 사이즈거든요. 이게 세로폭이 좁아요. 그래서 한쪽 켠에 이렇게 수납해 놓고 그냥 불 켜고 손이 닿는 곳에 켰다 껐다 하는 정도의 용도로는 쓰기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저는 혼자 살아서 딱히 그런 걸 잘 몰랐는데 취침등은 뭐 잘 때 불이 아예 다 꺼진 상태에서 숙면을 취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애들 같은 경우에는 밤에 혼자 자는 게 약간 무서워서 불빛이 어느 정도 조금 필요한 분들, 그런 사람들도 있고 어른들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애기 키우시는 분들은 수유등이라는 게 필요하더라고요. 애기가 뭐 수시로 새벽에도 깨서 뭐 이렇게 분유를 먹거나 해야 될 때 아무래도 등이 필요한데 형광등을 켜면 잠이 깨버리고 이럴 수도 있으니까 은은하게 비칠 수 있는 수유등 같은 걸 하나 켜놓고 이렇게 애기 케어하시는 분들은 그런 걸 필수적으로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역시 제 예상이 맞았죠. 어디서 이렇게 전구가 나타났는데, 근데 이게 맞는 사이즈일까요? 요게 번개표라고, 요거는 그냥 그 주백색 하얀색 그거 아닐까요? 그쵸. 아무튼 요렇게 끼우는 거예요. 요렇게 끼운 상태에서 이거 사이즈가 안 맞으면 되게 웃길 것 같은데 사이즈가 맞겠죠? 오! 아, 제가 멍청했다. 이걸 먼저 끼우는 게 아니고요. 요거를 먼저 이렇게 설치를 한 다음에 요걸 끼워야겠죠. 그쵸? 우리가 이 위에 전구 동그란 게 만약에 크기가 작다면 설치하고 바로 넣어도 되지만 요렇게 설치하는 거고, 지금 보이시죠? 정면에서 보면 전구가 안 보이잖아요. 가려져서. 근데 저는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보면 전구가 보이거든요. 요렇게 가려주는 느낌으로 쓰시는 거고요. 말 나온 김에 요걸 연결해서 해볼 텐데 멀티탭이 약간 머니까 살짝만 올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 이거 한번 꽂아주세요. 수환이 될까요? 요렇게 연결, 어우, 불빛도 엄청 강한데? 이게 지금 잠시만요. 제가 이거를 제 형광등을 저기 끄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꺼도 별 차이가 없을래나? 조금 더 잘 보려고. 여기서 보니까 되게 은은한데 불빛이? 대표님 이게 이따 켜주세요. 지금 보이시죠? 이게 삿갓처럼 씌워놓으니까 형광등을 직접적으로 보면 엄청 밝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면 이게 여기 패브릭에 이렇게 어느 정도 불빛이 차단돼서 이렇게 어느 정도만 비치니까 되게 은은하게 비치거든요, 지금. 그래서 되게 예뻐요. 하얀색인데도 이렇게 예쁘면 아마 그 주황색 불빛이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 켜주셔도 돼요. 그런 느낌입니다. 이해 가시죠? 그래서 구성은 전구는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요렇게 본품이 한 세트인데 요렇게 세트거든요. 그래서 사이즈가 가로 20에 아까 세로 한 21 뭐 이렇게 정도 됐던 것 같은데, 그냥 머리맡에 두고 딱 쓰기 좋을 만한 사이즈예요. 그냥 완전 미니멀한, 우리 왜 그 그냥 한 손바닥 정도 되는 조그만한 그 취침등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컴팩트한 사이즈고 그거보다는 커요. 근데 아무래도 불빛은 그거보다도 훨씬 밝고, 저는 이게 또 괜찮은 게 약간 인테리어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방에다 이렇게 그냥 한 곳에다가 테이블이나 이런 데다 올려두면 보기에도 예쁘잖아요. 이게 뭔가 싶기도 하고 그런 용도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취침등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루나 메탈 테이블 램프 요거 한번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첫 번째 제품이었고요.